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인더스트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군내면 용정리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현재 매물은 시세 대비 저렴하게 나온 매물입니다. 공장 부지는 오천사백육십삼 제곱미터, 천칠백삼십육 평입니다. 건축 연면적은 천팔백삼십 제곱미터, 오백오십삼 평입니다. 현재 매물은 포천, 구리간 고속도로 진출입로에 위치하고 있으며 물류창고 및 제조공장으로 추천드립니다. 공장 내 사무실 및 기숙사 완비되어 있으며 사십 피트 컨테이너 진입이 쉬운 공장입니다. 공장 내 전기 용량은 삼십 킬로와트이고 공장 높이는 처마 기준 오 미터입니다. 마당 넓이가 여유 있어 사십 피트 차량 회차가 가능합니다. 고속도로 진출입로에 위치한 공장입니다. 공장동은 모두 내부로 연결되어 있으며 추가로 칠십 평 규모 가설과 도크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장 내부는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내부 높이는 처마 기준 오 미터이고 중앙은 육 점 오 미터입니다. 모든 동이 하나로 연결되어 내부 지게차 이동이 편리합니다. 급매로 나온 매물이며 시세 대비 저렴한 공장입니다. 도크 시설도 완비되어 있어 제품 승하차가 편리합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끝에 나오니 참고하세요. 공장 매매, 매물번호 천백팔십칠 번입니다. 매매 가격은 평단 이백칠십육만 원입니다. 급매 물건이며 시세 대비 저렴합니다. 공장 부지는 오천사백육십삼 제곱미터, 천칠백삼십육 평이고 건축 연면적은 천팔백삼십 제곱미터, 오백오십삼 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며 민원여지 없는 곳입니다. 포천 구리간 고속도로 진출입로에 위치한 공장으로 물류 및 제조로 추천합니다. 공장 전기 용량은 삼십 킬로와트이며 공장 높이는 처마 기준 오 미터입니다. 사무실과 기숙사 완비되어 있습니다. 빠르고 정확한 매물 정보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